아, 느낌 빡 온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좀 주의의 말씀드리지만 무분별한 대출은 개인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제한 지역 나오나? 자, 그리고 자, 통제, 오케이, 쏘리. 자, 두 번째가 제한 구역. 자, 그리고 자, 통제 구역 나오죠. 여기서 이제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자, 해양경찰 자, 관서가 있습니다. 자, 목포서로 할게요. 자, 목포서 가보면 여러분들 울타리로 이렇게 쳐 있죠. 거기 이제 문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요 빨간색 테두리 지역이 바로 자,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지역. 자, 땅 지자 생각하면 돼. 제한 지역, 제한 지역. 자, 해경 관서로 들어가 보면, 관서로 들어가 보면, 자, 일반인들도 이제 돌아다닐 수 있는 곳도 있겠지만, 자, 비밀이 숨겨져 있는 공간도 있겠죠. 비밀. 그래서 이제 하나를 자, 제한, 이번엔 구역입니다. 구역. 할당된 구역. 자, 또는 자, 통제 구역이라고 합니다. 통제 구역. 자, 두 가지 구분하면 되겠다. 자, 각각 정의. 자, 제한 지역이란 자, 국유 공유 재산의 보호를 위해서 자, 울타리로 또는 이게 경비 인력에 의해서 접근 출입 승인을 받지 않은 사람의 접근이나 출입을 감시가 필요한 지역을 바로 말한다. 그래서 해양경찰 관서 전역을 우리가 제한 지역이랍니다. 자, 제한된 지역. 자, 우리 이제 관서 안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 제한구역도 있고 통제구역도 따로 있죠. 자, 첫 번째. 자, 제한구역은 자, 비인가자라면은 인가자라면은 여러분들 허락을 받는 사람은 인가자라 그러고, 자, 허락받지 않는 사람은 비인가자라 하겠죠. 그래서 이제 비인가자가 비밀, 주요 시설 및 동그라미 삼 급 비밀, 자, 소통용 암호자재에 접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밑줄 안내를 받아 출입하는 구역을 바로 제한구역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제한구역에서 중요한 내용은 자, 삼 급 비밀에 대해서 자, 안내를 받아서 이제 경찰하고 같이 가야 됩니다. 여기 바로 제한구역이 되겠다. 자, 그리고 이제 통제구역 나오죠. 자, 통제구역은 자, 보안상 아주 중요한 구역입니다. 자, 아주, 아주 중요한 비밀들이 있는 구역이에요. 자, 그래서 비인가자는 자, 출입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구역이 바로 통제구역입니다. 알았나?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쭉 내려와서 우선 이제 정의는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자, 통제지역 자주 나옵니다. 자, 이런 정의가 있나 없나? 없죠. 자, 자, 나머지 이제 여러분들 자, 제한지역, 제한구역, 통제구역 이제 세 개 정의 이제 잘 구분해 주시고, 자, 각각 정의를 구분해라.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자, 제한구역부터 자, 통제구역까지 자, 해양경찰 그 관서에 해당되는 그런 장소가 각각 정해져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자, 제한구역에 몇 개 있습니까? 아홉 개 있고, 자, 통제구역에 여덟 개 있나? 자, 각각 이제 구분해서 좀 암기가 좀 필요하다. 자, 요거는 이렇게 와볼까요? 아, 느낌 빡 온가? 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요게 이제 좀 주의의 말씀드리지만 무분별한 대출은 개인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 이제 대출까지 있, 있는데, 자, 봅시다. 자, 또는 일 번 우선 따라해볼까? 자, 을지문덕 장비는 자, 세금 공이 많으니 무보증으로 자, 사백까지 대출한다. 뭐 빡 오죠? 자, 을지문덕 장비 무보증 사백 대출. 우선 이제 을지 연습. 자, 을지 연습 및 자, 전시 종합 상황실. 자, 을지 연습 여러분들 요거는 자, 국가 전체가 전시 상황에 대비해서 이제 연습하는 겁니다. 자, 을지, 을지 연습. 여기 이제 장비실. 자, 두 번째, 자, 통합지 무선징 통신망 장비실이죠. 아주 중요한 장소죠. 자, 아주 중요한 장소. 자, 출입 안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통제구역. 자, 보안실, 보안실 안 되고, 자, 무기고 당연히 안 되겠고. 자, 다섯 번째 종합상황실. 자, 무보증이라 했다. 증. 뭐, 무보종이라 생각하면 돼. 무보증. 자, 종합상황실. 자, 또는 육 번. 오케이. 자, 비밀 하나 추가. 자, 비밀로. 이거는 자, 비밀로 해라. 자, 무보증이니까. 자, 비밀 발간실. 자, 칠 번에 자, 사. 자, 사이버 보안 관제센터. 자, 팔 번에 자, 백업센터. 여기까지. 그래서 자, 을지문덕 장비 무보증 비밀로 사백 대출. 여기까지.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주라. 자, 옆에 가서 이제 양고로 사 번. 자, 문서 비밀 분류의 원칙 보겠습니다.